<laughs> 하인이 되고 싶은 게냐? 뭐, 이번에는 이 정도로 넘어가 주도록 할까? 나를 만난 걸 영광으로 알라고. 안녕하세요. 데스티니 차일드에서 레다를 연기한 성우 우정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유저 여러분, 데스티니 차일드의 공식 미녀죠. 우리 레다가 아주 또 발렌타인데이에 막강 전투를 펼칠 계획입니다. 네, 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. 네, 정말 근사할 거예요. 저 발렌타인데이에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졸업식이었는데 우리 반에 좋아하는 애가 있었거든요. 남녀공학이었는데 근데 그날이 졸업식 발렌타인데이 6월 14일. 그래서 제가 초콜릿을 막 예쁘게 포장해가지고 가져갔는데 <laughs> 결국 고백을 못했어요. <laughs> 도로 집에 갖고 왔던, 정말 <laughs> 슬프지만 아름답죠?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. <laughs> 마왕 후보생 여러분, 발렌타인데이 재미있게 즐기시고요. 그리고 우리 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. 우리 자주 만나요.